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교통사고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교통사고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는 단 한 번의 실수로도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는 사건입니다. 특히 피해자가 부상을 입거나 사망에 이른 경우 가해 운전자는 형사 합의 여부에 따라 구속 여부가 갈리기도 합니다. 이때 운전자 보험의 적극적인 활용은 형사 합의 부담을 크게 줄이면서도 피해자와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내는 핵심 수단이 됩니다. 오늘은 제주 교통사고 변호사의 시각에서 운전자 보험을 이용해 형사 합의에 성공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전자 보험은 교통사고 발생 시 운전자가 형사적 책임을 질 경우를 대비한 보험입니다. <clears throat> 즉, 단순한 자동차 보험과 달리 운전자 본인이 처벌받는 형사사건에서 합의금, 변호사 비용, 벌금 등을 보장하는 보험 상품입니다. 따라서 형사사건으로 번진 교통사고라면 운전자 보험의 도움을 통해 피해자와 합의하고 법원에서 선처를 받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의 경우 피해자와 합의가 이루어지면 검찰이나 법원이 피해 회복 및 반성 의지를 참작하여 처벌 수위를 크게 낮춰줍니다. <clears throat> 운전자 보험을 활용한 합의 성공 전략으로는 첫 번째는 보험사의 보험 보장 한도를 확인할 필요가 있으며, 두 번째는 보험금 청구 절차를 변호인과 함께 신속하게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 중심의 합의를 설계하고 형사합의서 작성 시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통해 명확하게 합의서를 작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형사합의서 필수 기재사항으로는 사건 일시 및 사고 개요, 그리고 합의금 액수 및 지급 일시, 피해자 처벌 불안 의사 명시, 그리고 양측 서명 날인 및 주민등록번호 등 신원을 기재할 필요가 있으며, 형식이 부적절하거나 문구가 누락되면 법원에서 유효한 합의로 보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반드시 변호인의 검토를 받아야만 합니다. 운전자 보험을 통한 형사합의는 단순한 보험 청구 절차가 아닙니다. 형사 절차, 보험금 지급 기준, 피해자 심리, 합의서 작성에 이르기까지 복잡한 문제들이 얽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에서 제주 교통사고 변호사는 다음과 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피해자 합의 전략 및 협상 대리, 그리고 보험사 지급 절차 대리 및 서류 검토, 형사 합의서 작성 및 법원 제출 대응, 선처를 위한 탄원서 반성문 준비 지원, 그리고 구속 전 피의자 신문 대응 및 선처 변론 등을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단순히 보험금을 지급받는 것을 넘어 실질적인 형사선처와 일상복귀를 도울 수 있습니다. 현재 운전자 보험을 통한 형사 합의에 대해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교통사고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